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를 칠 일 결정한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이십오 부 재판장은 지귀연 사법연수원 삼십일 기 부장판사다. 지 부장판사는 이날 윤 대통령 구속기간이 만료된 상태에서 기소된 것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는 판단을 내렸다. 또 설령 구속기간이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기소된 것이라 하더라도 구속 취소 사유가 인정된다고 봤다. 지 부장판사는 전남 순천 승주 출신으로 개포고와 서울대 법대를 졸업해 이천오 년 인천지법 판사로 근무를 시작했다. 서울가정법원 판사, 수원지법 판사, 부산지법 동부지원 부장판사 등을 지냈다. 대법원 재판연구관을 두 차례에 걸쳐 육 년간 지내는 등 비교적 법리에 밝다는 평가다. 지 부장판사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서울중앙지법 부장판사로 부임한 뒤 작년 이월 삼성경영권 불법 승계 의혹 사건의 일 심 주심을 맡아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의 열아홉 개 혐의에 대해 모두 무죄를 선고했다. 그해 구월에는 마약 상습 투약 혐의로 기소된 배우 유아인, 본명 엄홍식 씨에게 징역 일 년과 벌금 이백만 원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다. 또 작년 유월 신축 아파트 붙박이, 빌트인, 가구 입찰 과정에서 이조 삼천억 원 규모의 담합을 한 혐의로 기소된 한샘 등 가구업체 여덟 곳과 임직원 열한 명에게 모두 유죄를 선고했다. 앞서 이천십사 년 사월 수원지법에 근무할 때는 통합진보당 비례대표 경선 과정에서 대리투표를 한 혐의로 기소된 당시 경기 지역 시의원 두 명에게 징역 사 개월의 집행유예 일 년을 선고한 바 있다.